입이 텁텁할 땐 커피를. 저기요 주문 안 받나요 여기? 저기요? 여기요? <laughs> 내가 만들까요? <웃음> 뭐야? <웃음> 뭐야? 뮤지컬인가? 갑자기. <laughs>

내려질 거야. 바리스타. 뭐지? 어, 노래 너무 근데 너무 잘하는데요? 아. 이거 누구 하나 노래를 좀 노래 쪽으로도 키워볼까? 그렇게 하기에는 근데 이미 다들 뭔가 명확해서 우리 형님은 글 써야 되고 동생은 그려야 되다 보니까 <laughs> 좀 상당히 애매하네요. 어 니콜 씨 어디 가나 보이시는군요. 책 읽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아 뭐야 그레이가 책벌레였어? <laughs> 아아그 그랬구나. 완전히 잊고 있었잖아. <laughs> 오, 여기도 되게 예쁘네요 예쁘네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오. 너무 예쁜데? 여기는 컴퓨터 없나? 와, 좋다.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글을 쓸 수가 있는 거야. 하지만, 사교 활동으로 펜팔 친구를 찾아보자. 어, 죄송하지만, 거기 제자리인데요. 어 <laughs> 아니, 하늘색이 너무 예쁘잖아. 이거, 이거 그대로 그냥 배경화면으로 <laughs> 써도 될것 같은데요? 너무 예쁜데? 어, 안녕하세요. 우리 왠지 좋은 친구가 될수 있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노래 너무 잘하시던데, 진짜 멋있으셨습니다. 네, 야야, 컴퓨터 좀 그만해 봐. 맞아요. 정말 최고의 노래였어요. 노래 좀 알려줄 수 있나요? <laughs> 그래서 그건 썼겠지. 링크스 카트리나와 채팅하기. 팬팔 반응은 아직 안 왔겠지만 살짝. 키리시? 키리시? 키리시나? <laughs> <laughs> 농담 한번 도전. 과연 나의 개그가 먹힐 것인지? <laughs> 지금 성대모사 이미 빵 터졌고요. 상태가 좋기 때문에 여기서 글을 좀 씁시다. 계속하기. 즐거웠습니다. 아, 네. 떠나실 때를 아는 분이시군요. 어, 아니구나. <laughs> 글좀 쓸게요. 네 멀티 가능하니까요. 대화하면서 여기 이제 일하시는 분 맞죠? 저 손님들보다 더 많이 드시고 계신 것 같은데 슬루 <laughs> Wow. Wow. 대화하면서다 보니까 잘 진행이 안 돼. 어 갔다. 아 링크스 카트리나가 저 사람이구나. 뭐지? 제 2의 해킹 브랜든가? 연락이 좀 심상치 않은데. 일단 집중할 땐또 집중하고. 아, 그 노래한 거 아니었어? 우리 개가 너무 귀여워요. 보송보송, 폭실폭실. <laughs> 어디가나 레이 생각. 우리 형아가 개애호가라서 그렇습니다. 이제 가신건가? 계속 시켜먹어? 알고보니까 사장인거 아니야? 저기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사장 아닙니까? 이정도면? 내내 상주하면서 먹기만 먹으면 사장 아니야? 아.. 바리스타 사장일수도 있어 <laughs> 아 이제 좀졸리네요 글이 다 써갑니다. 아 졸린데 혹시 이거 저를 위한 건가요? <laughs> 먹으면 안 되겠지? 일단은 글부터 마무리 짓고. 오케이 됐다. 집에 가자. 되게 뭔가 오. 뿌듯한 그런 외출이었다. 너무 예쁘네요. 브린들턴 베이, 빈든 브루크, 샘미슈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빈든 브루크. 이 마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샌미슈너도 예쁘고 여기도 예쁘는데 저는 모두 함께 놀아요 마을이 제일 좋습니다. 응 밥이 없어요. 채우고 반려동물 부르기 바로 옆에 있어서 뭐안 불러도 될것 같긴 하지만 밥 먹어. 아 여기 지금 여기를 채워야 되네. 채워놓은 사료가 다 빠졌네요. 응. 갈 수가 없대. 뭐, 뭘 그렇게 빤히 보고 있대? 응, 됐다. 누군가에게 대담한 작업 멘트 사용하기. 아, 근데 이거 써먹을 사람이 없단 말이야. 어쩌지, 솔로로 있을까? 고민되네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되게 싫어하는구나. 어디, 딴데 놔야 되나? 음... 우리 고행씨. 다른 곳에 놓읍시다. 이것도 오랜만에 볼까요? 아 여기도 괜찮겠다 여기 좋았어 레이 왜? 레이 뭐 저거 무서워서 그런가? 레이야 레이 눌러서 조깅하러 가기 가자 근데 여러분 레이를 눌러서 조깅하러 가긴 아 뭐지 근데 여튼 자네 동생아 이런거는 착착 집어 넣어야지 다작 작가 고민되는데 어 여전히 상태 좋아요 책 하나 더, 쓰, 더 씁시다 러브레터 장르 책쓰기 자기계발서 좋아요 자기계발서니까 우리의 삶의, 삶에, 삶에는, 나중이란, 없습니다. <웃음> <웃음> 좋았어. 마음에 드네요. 냥. 왜? 기분이 안 좋아? 레이저 포인터로 오랜만에 놀아줄까? 하, <laughs> 귀여운 거 봐. 기파, 티파오왜 이렇게 사람을 좋아한다? 사랑을 쏟는 중, <laughs> 사랑이 쏟아지는 중. 언제까지 일어나 한 봅시다. <laughs> 보통 이러면 고양이가 막 나가고 싶어하지 않나요? 저는 고양이와 함께 살아본 적이 없긴 하지만. 어 표정 왜 이러죠? 라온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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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라. 어디까지 가는 거지? 라온이 <laughs> 형 방에서 놀자. 여기다가 털을 잔뜩 털어놓는 거야. 응? <웃음> 뭐죠? <웃음> 관심을 응? 아갈 수가 없다고? 뭐지? 어 뭐지? 왜안 놀아지는 거죠? <laughs> 왜? 왜 왜? 라온이는 낚싯대 별로 안 좋아하는 건가? <laughs> 자려고 하는데? 아아 아, 놀아준다. <laughs> 이제 이 정도가 되면은 누가 누구를 놀아주는 건지 모르겠어. 내가 고양이랑 노는 건지 고양이가 나랑 놀아주는 건지. <laughs> 어우, 눈 엄청 커진 거 봐. <laughs> 됐다 놀아주겠다옹. <laughs> 됐냐? 간다. <laughs> 고마워, 놀아줘서. <웃음> 고마워. <웃음> 주인하고 놀아주다니, 정말 상냥한 고양이야. 아니면은, 소영 어? 어, 좀 놀아줘. 응? 둘이 좀 놀아봐. 너네 왜 사이가 안 좋니? 에용, 에용. 갸우뚱한다. 응? 응? 응, 왜? 왜 이렇게, 왜 꽁꽁거리지? 내 너무 안 놀아줘서 그런가? 오 레이 왜. 일단 쓰다듬어주자. 이거는 뭐지? 털을 터는 건가? 레이 기분 좋아져라. <laughs> 레이 기분 나아져라. 산책도 할까? 응. 음. 산책도 하자. 놀고 산책도 하는 거야. 자, 계속 글 쓰는 중. 아, 맞아. 그거를 출판을 해야 되는데. 이번 것까지 다 쓰고. 자, 좋아요. 출판사에 팔기. <laughs> 현대문학 단편집과 우리 삶에는 나중이란 없습니다. 두 가지. 좋아요. 아형 어, 고생했어 음잘자어 레일 기분이 좀 좋아졌다 그치 어 응아해 응아 음 지금도 좀 기분이 좀안 좋은 중 형왜안 자지? 배고파서 깼나? <laughs> 이거 왜 웃기죠? 도무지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아마 이것도 계속 하다 보면 늘 겁니다 따로 여기 뭐 기술에 있는 건 아니지만 늘어갈 거예요 이거 치우고 빵을 하나 만듭시다 음... 와 블루베리 베이글, 통밀번, 과일파이는 배, 체리, 딸기, 블루베리 중에 한 가지가 있어야 되네요 어... 그러면 마시멜로우 시리얼 강정 이런 걸 만들어 봅시다 이거는 제가 해주고요 뭘 뭐, 주전자를 넣으셨나요? 왜? <laughs> 아니 여기도 만들어지는 거야? 응, 음, 얘도 요리한다. 자 계란 깨는 중. 잠시만요, 이거 엄청난 버그인데? 참 신기한 곳에서 다들 요리를 하고 있어. 음. 딴게 아니라 이거 하나 더 줍시다. 일부러 반항이라도 하는 것 마냥 이상한 곳에서 요리하는 중. 음, 동생은 뭐 하는 걸까요? 자, 여기는 오븐에도 우와 우와 바로 그냥 주머니에서 나온 아이고 아이고 동생 동생 몸 몸부터 꺼져 몸몸 안돼 어떻게 어떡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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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샤워하면 되나 어떡해 달려 달려 어아 꺼졌다 이게 타 버렸네. 이건 이건 괜찮나요? 자, 제일 잘 팔리는 거는 나 그리고 강아지. 그두 번째가 우리의 삶에는 나중이나 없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오븐은 마냥 기다리면 되는 건가? 아 계속 만들기. 스크램블 에그와 베이컨? 그걸 씻고 와서 마저 해? 오! 우와! 비누 아니죠? 마시멜로. <laughs> 시리얼 강정? 오! 우와! 맛을 보자. 잠깐만. 우리 차와 함께. 잠깐만요. 업그레이드 이거 뭐 하는 거지? 아, 자동 세척. 인퓨저. 느름 방지 냄비 추가. 뭘 먹을까요? 진한 홍차? 우롱차? 녹차? 녹차. 음, 되게 분위기 있다. 어, 진짜 색깔도 초록색이네? 몸에 좋은 녹차. 채워지는 중. 오. 아, 여러분들, 이거 너무 좋은데요? 또, 그거만 홀랑 먹지 말고, 같이 먹어. 어, 장식하게 해보자. 여 보세요. 아, 같이 먹어요. 네. 안 돼요? 그때 보니까 여기서만 됐었나? 오, <laughs> 와, 장식하는 중. 오, 멋있는데? 우와! <laughs> 몸에서 냄새 나는 중. 아, <laughs> 되게 좋다, 이런 거. 오! 갑자기, 비누에서 시루떡으로? 홍차랑 같이 먹자. 아, 이 녹차구나. 자, 여기. 이것도 먹어. <laughs> 맛은 괜찮나? 아, 어, 보통이네요. 이거는 냉장고 넣어놓고. 오. 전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상태가 좀영 좋지 않네요. 귀여 순간에 반응하기. 지나가 버렸다. 아니, 니가 만들었잖아. 니가 만들었잖아. 니가 만들고 그러면 어떡해? 아, 울렁거려. 이렇게 너무 우울할 때는 그 전화를 하면 되던데, 어디다가? 어? 안, 안 나오네. 이거는 좀 이상한데요? 자기가 만들어 놓고. 뭐지등 위생이랑. 맞아, 특별 간식. 어 라운이만 두번 먹었나? 기억이 안 나네. 어 라운이만 두번 아니다. 레이 먹었다. 건강해져라. 좋아요. 화장실 한번 가고 작품 하나 그립시다. 뭔가 영감 받을 만한 게 없나? 여기 있네요. 침대로 감정 상태에 영향을 받고, 이 근처에 있어야 그럼 뭐가 생기는 건가요? 오케이, 어, 알아서 지금 그리려고 하는 중. 내비둬 봅시다. 아, 여기서 그리는 거구나. 아, 똑같은 거네. 아 이거 레이도 놀아줘야 될것 같은데. <laughs> 알았어. 이게 갑자기 왜 자러 가는 거야? 무슨 일이니? 오 음, 수줍음이 우울해요. 음. 우울해하는 레이에게 스윗하게 뽀뽀. <laughs> 이래도 기분이 안 나아지는 건가? 네, 이거부터 팔고 계속 깔때기 그게 나오네. 그죠? <laughs> 버거수수 버링거. 자, 빗질도 해줄게. 라운이도 기분이 애옹애옹. 왜요? 무슨 일이니? 뭐 먹고 싶어? 이거 먹고 싶어하는 건가? 애들이 이게 불이 나서 이러는 건가? 불난것 때문에 이러는 걸까? 마음에 가라앉히도록 시간을 달래요. 자, 간식도 하나 더 먹고 어? 정답은 간식인가? <laughs> 선생님, 간식 한번 줘보세요. 특별 간식 말고, 그냥 간식. 그림은 조금 있다 그리고 자, 요고 초록색으로 변하면은 어 아닌데, 우리 레이는 여전히 기분이 끙끙. <laughs> 심지어 에버 플레이하기. 자, 상태 좋으면 책 하나만 더. 아, 뭘 써보지? 각본, 각본을 한번 써볼까? 흠, 티얼라이트 대로 <laughs> 써봅시다. 애들이 다 빨간 상태예요. 불난 것 때문에 긴장하는 상태면은, 뭐, 시간 지나면 괜찮지 않을까?